잠이 안 온다. 나는 왜 이제서야 너와의 이별을 미치도록 후회하는 걸까? 원래 이별이라는 게 지나고 나서 후회되는 거죠. 이별이라는 것은 지나고 나서 후회되는 것. 그래서 제가 늘 이별은 어지간하면 하지 말라고 하죠. 헤어지자고 했던 그날로 돌아오고 싶지만 이미 늦었겠지. 사랑하지 않아서 이별을 고했던 것은 아니었어. 그때 말했던 이유 때문에 사랑이 식었냐고 물어봤었지. 그땐 그렇다고 대답했지만 아니, 거짓말이야. 그땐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모르겠지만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 우리의 그런 다름 때문에 다툴 때마다 내가 나를 잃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나도 노력하고 맞춰주면 이겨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점점 지쳐간 나를 보니 너무 슬프더라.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의 생각에 갇힌 거죠. 자기의 생각에 갇혀서 자기의 상상으로 이별을 고하신 다음에 나중에 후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러니까 이별은 최후까지 미뤄둬라. 나를 보니 너무 슬프더라. 잠깐이나마 못 헤어지겠다고 나를 붙잡았던 그날 한 번만 더 믿고 의지하고 서로 같이 노력해보자고 잘해보자고 토닥여줄 걸 그냥 보고 싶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 없이 이별하면 이분처럼 후회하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정말로 타산지석, 타인의 실수를 보고 여러분들의 교훈을 얻으셔야 되는 게 뭐냐면 커뮤니케이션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별은 커뮤니케이션이 엄청나게 필요해요. 커뮤니케이션이 필요 안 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서로 안 하고 이별을 하게 되면 누군가는 후회하게 되고 후회해봤자 돌아올 수도 없고 재회도 안 되고 새 사람도 못 만나요. 그럼 얼마나 더 후회가 되겠어요. 차라리 이별할 때 커뮤니케이션을 더 많이 해서 바로 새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재회각을 잡아보거나 나중에 그런 여지를 늘 남겨둬야 된다.